오늘은 그림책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책은 어린아이들이 영어 읽기를 시작할 때 보는 책이에요. 런투리드 책인데 이 책을 따라서 만들어 봤어요. 위에 그림이 있고 아래 영어가 써있는 간단한 책입니다. 이 책을 어, 만들었는데 이렇게 종이를 접어서 겹쳐 주어서 만들었어요. 수채화로 색, 채색할 계획이라서 두 장을 접어서 한 페이지로 만들었습니다. 종이가 울거나 뒤에 비칠 수 있어서 네, 나란히 겹쳐서 잘 두시고 여기 가운데를 묶어줄 거예요. 오늘은 스테플러로 묶어줄 계획인데 스테플러하고 스티로폼이 필요합니다. 스티로폼이나 이런 아이소핑크 있으시면 좋아요. 이렇게 깨끗한 부분이 책 등으로 올 수 있도록 펼치셔서 이걸 이렇게 쫙 펼쳐주셔야 돼요. 이게 쫙 펼쳐지는 스테플러여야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콕 집어주시면 돼요. 뒤에 스티로폼을 잘 두면 그 안으로 스테플러 심이 들어가서 이제 잘 빠지죠. 눌리지 않고. 자, 이렇게 서 있어요. 그러면 이 스테플러 심을 구부려 주시면 돼요. 손톱을 이용해서 해주시거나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구부려 주시면 됩니다. 조심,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가운데를 묶어주면 이제 책이 됐어요. 쉽죠? 네, 가운데는 이렇게 펼쳐지고 두 장이 한 페이지죠. 가운데 접어서 끝에 잘려진 부분도 정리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원래 책을 살펴보면 원래 책도 같은 방식으로 제철이 되어 있어요. 네, 가운데 보면 심이 접힌 부분이 보이죠? 이런 식으로 간단한 얇은 노트나 책들이 많이 만들어지죠. 이거는 더 작고 얇은 책이에요. 같은 방식으로 제철되어 있고 이 책은 슬기가 똑같이 그림을 그려봤어요.
동물이 좋다고 이 책을 고르더라고요. 네, 이거는 슬기가 똑같이 그려본 책입니다. 글씨도 쓰고 그림도 따라 그렸죠. 자기가 만든 책이어서 더 애착이 갈 거라고 생각해요. 영어 글씨도 한번 써보고 책과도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요. 네, 이거를 잘 그려서 근데 글씨를 읽기가 힘들 것 같아서 폰트로 제가 다시 프린트를 해봤어요. 자기 그림이 있으니까 더 재미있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만들어주니까 되게 좋아했어요. 그리고 오늘은 이 책을 끝에 다 완성하지 못한 부분을 이어서 그림을 그려보려고 해요. 요즘 어떤 그림을 그릴까 좀 고민을 하는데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고 그냥 열심히 계속 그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을 좀 하다가 오늘은 예전에 완성하지 않은 이게 있어가지고 완성을 일단 하자 생각을 해서 다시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자연물을 그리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자연물을 그려서 예쁘게 결과가 생각보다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소재에 대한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흔한 일입니다. 물통하고 커피컵을 항상 헷갈려서 네, 다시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아이와 함께 해봐도 좋을 것 같고 자기만의 책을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 싶으실 때는 눈에 보이는 책을 하나 정해서 이렇게 똑같이 그려보시면 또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림 그리는 과정 끝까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즐겁고 재미난 하루 되세요.